중남미 열대우림의 푸른 광야를 울리는 신비로운 울음소리. 그 울음소리는 원숭이들의 독특한 합창으로 정글 전역에 퍼져나가는 매혹적인 사운드 트랙입니다. 그들 중에서 어둡고 흐르는 구레나룻으로 유명한 mantled howler 원숭이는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. 이 종 알루아타 팔리아타는 중앙 아메리카의 가장 큰 원숭이 중 하나일 뿐만 아니라 야생에서 가장 흔히 발견되는 종 중 하나입니다. 울음원숭이의 mantle 특징은 길고 밀도가 높은 경모 덕분으로 이것은 더 거칠고 효과적인 위장 형태를 제공합니다. 울음원숭이의 깊은 울음소리는 부피가 큰 설골에서 발생하여 소리를 크게 증폭시키기 때문에 그들은 가장 큰 육지 동물 중 하나입니다. 세 마일 떨어진 곳에서도 들을 수 있는 이 울음은 영토를 선언하고 경쟁하는 그룹들을 멀리하게 하여 실제 영토를 방어하는 데 사용되는 에너지를 절약합니다. 주로 잎을 먹는 초식 동물인 원숭이들은 상대적으로 열량이 낮은 잎을 먹는 데 특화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그들은 긴 휴식 시간을 통해 에너지 소비를 최적화합니다. 하루 중 최대 80%는 휴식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. 먹을 때는 다양한 잎을 선택하고 가끔 과일을 보충하여 섬유질과 영양소의 균형을 맞춘 식단을 유지합니다. 예리한 후각은 독성 잎을 감지하고 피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특수한 어금니는 섬유질 식물 재료를 분해하도록 설계되어 식물 기반 식사를 효율적으로 소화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
망토울음원숭이의 짙은 톤의 털은 나무씹 사이에 반짝이는 빛 속에서 훌륭한 위장을 가능하게 하여 나무씹 속에 효과적으로 숨을 수 있게 합니다. 수목 생활에서 똑같이 중요한 것은 원숭이의 강하고 적응력 있는 망원 꼬리입니다. 이 꼬리는 추가적인 팔다리처럼 작용하여 원숭이가 먹이를 모으거나 가지를 통해 이동할 때 안정되거나 쉽게 이동할 수 있게 합니다. 군집 역학은 일반적으로 논쟁의 여지가 없는 지배적인 수컷 알파에 의해 이루어집니다. 암컷과 하위 수컷은 어린 새끼를 손질하고 돌보는 데 도움을 주며 이는 어린이 발달에 필수적인 배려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. 위험을 인식한 울음원숭이는 조심스럽게 환경을 탐색하지만 필요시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강력한 턱을 가지고 있습니다.